안녕하세요. 성경탐험일지의 진돌입니다. 오늘은 온전한 예배, 이것에 대해서 기록해 볼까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어요. 예배는 마치 행사와 같다. 어떤 이벤트 같다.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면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런 예배, 뭐 기도가 뜨겁고 찬양이 뜨겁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예배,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요즘에 그런 예배가 없는 것 같다. 그런 교회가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교회를 찾아 헤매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교회를 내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해서 열심으로 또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 지금 이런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아쉽고 안타까움을 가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하지만 온전한 예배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성경을 읽고 알아가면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됐었는데요. 온전한 예배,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예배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교회가 문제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이 공동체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이 공동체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문제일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내가 문제일까요? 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알게 된 것은 이 온전함이라는 이것에 대한 개념이 나에게 잘못되어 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예배 시간마다 정말 거룩하고 순결하고 은혜가 넘치고 마음이 벅차고 뭔가 막 충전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기쁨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이건 정말 착각이에요. 또 다른 단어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건 그냥 욕구입니다. 이런 감정의 상태를 내가 가지고 싶다라는 욕구예요. 이런 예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마치 식사를 하는 것과 같아요. 하루에 뭐 두 번, 세 번 식사를 하잖아요. 근데 밥을 먹을 때마다 막 희열을 느끼고 너무 맛있고 막 행복해. 그런 걸 원해. 이런 욕구 같은 거예요. 근데 사실 밥을 먹을 때마다 이런 감정을 느끼진 않잖아요. 어쩌다가 특별하게 이런 느낌을 느낄 때가 있는 거죠. 온전한 예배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접근을 해봤어요. 교회, 예배, 온전함, 이 세 가지를 따로 놓고 각각 우선 이해를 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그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는 것은 교회의 주인이 되었다는 거죠. 몸을 다스리고 통제하는 것은 머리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몸을 통제하는 그런 주인의 일을 하는 건데요. 현대의 개념으로 종교적이나 신학적으로 교회의 개념은 뭐다? 뭐 교회가 지금 뭐 건물이 있고 거기에 모여서 속해 있는 공동체의 사람들을 뜻한다. 뭐 이런 개념 말고 성경적으로 딱 이해를 해보자면 그냥 교회라는 개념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그리고 그 머리 대신 예수님의 몸이 되는 그 교회들, 이건 우리 크리스천들을 뜻한다. 그리고 나는 그 크리스천들에 속해 있다.
그럼 그 몸의 한 부분이 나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배에 대해서 성경적인 개념을 보자면 예배는 구약의 제사와 비슷한 의미를 가져요. 모든 제사장은 날마다 제단에 서서 직무를 수행하면서 똑같은 제사를 거듭 드리지만 그러한 제사가 죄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의 영원한 유효한 제사를 드리신 뒤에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는 그 제사의 성격이 죄를 사함을 받기 위해 하는 거였어요. 한마디로 이 제사를 지내야 죄가 없는 게 되니까 구원을 받는 그런 개념이었던 거죠. 그 밖에도 감사의 제사와 여러 가지 제사가 있지만 주된 제사는 죄를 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제사는 선택받은 사람, 제사장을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제사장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지는 그 제사의 어린 양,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 한 번의 제사, 이 제사를 끝내버리셨어요. 이 제사를 통해서 온 세상의 죄를 다 담당하셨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제사, 예배라는 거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만 남은 거예요. 이미 예수님이 다 하셨으니까. 이렇다는 얘기는 구약의 제사와 같은 그렇게 반복해서 죄를 사하는 제사를 지내야 했던 개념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예배는 이제 필요 없다는 거죠. 일주일 동안 죄를 짓고 일요일에 가서 예배라는 그 제사를 통해서 일주일간의 죄를 없애는 그런 개념은 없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얘기를 주일 예배와 삶의 예배라는 지난 기록에서 남겨봤었죠. 그럼 이제 온전함, 이것에 대한 이해가 남았는데 사전적으로 살펴보면 이 온전함이라는 의미는 잘못된 것이 없이 바르다, 옳다 이런 의미를 가진다고 해요. 우리 크리스천들이 쓰는 이 온전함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가 완전함이라는 걸 거예요. 완전한, 온전함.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매주 막 이렇게 완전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만 한다고 희망하는 이런 욕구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성경적으로 보자면 이런 완전하고 온전한 제사, 이 예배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끝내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예배는 예수님을 믿는 것뿐이 없다는 거예요. 이걸 뜻하는 게 믿음, 선물, 은혜, 구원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하지만 오늘 이야기할 온전한 예배라는 그 개념을 단어 매치를 해보자면 아마도 거듭남이라는 단어가 가장 적합할 거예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제사, 예배라고 하는 그것은 나를 죽이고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다시 태어나는 것. 그런데 이것마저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것마저도 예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은혜죠. 이 다시 태어난다, 거듭난다에는 순서가 있는 거예요.
우선 죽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죠. 이 여기서 죽는다가 이 목숨에 대한 죽는다가 아니고 나를 다스리는 주인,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인데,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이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온전히 목숨까지 전부 내어주셨죠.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온전히 내어드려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나를 잡고 있는 그 많은 것들, 어쩌면 우상이라고도 하고 헛된 희망이라고도 하고 세상의 자랑 또는 자녀에 대한 욕심, 성공에 대한 강박, 그 많은 것들이 나를 지배하고 나의 삶을 이끌고 간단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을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는 거예요. 없애는 게 아니고 주인의 자리에서만 내려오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다스리는 그 주인의 자리를 예수님께 드리는 거죠. 그럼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셔서 앞서 이야기했던 그 많은 좋은 표현으로는 작은 나의 소망들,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나의 그 여러 가지 욕구들, 이것들을 예수님이 주인의 자리에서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으로 통치해 가신다는 거예요. 다스려 가신다는 거죠. 이런 과정을 다시 태어난다, 거듭난다 라고 하는 거고, 크리스천의 삶, 제자의 삶을 살아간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알아야 할 것이 온전함, 완전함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성경적인 개념에 대한 거예요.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영상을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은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부분밖에 알지 못하지만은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 것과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특정 단어들을 표현할 때 극단적 이분법을 적용하고 있어요. 뭐 빛과 어둠, 지난 편에 기록했던 생명과 죽음, 이것과 마찬가지인데 온전함, 완전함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날, 세상 끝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때에 나타날 새하늘 새 땅, 여기가 온전함, 완전함이라는 단어가 적용되는 때예요. 그러면 온전함, 완전함의 때가 아닌 지금은 그냥 불완전함이에요. 온전함, 완전함이 적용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삶은 불완전함이라는 게 확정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신 그 제자의 삶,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들은 방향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그 온전함을 향한 방향성으로 살아가는 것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방향성을 갖고 살아가는 모습을 온전하다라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방향성이 없어. 그러면 불완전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온전한 예배라는 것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우리가 지금 이 불완전함이라는 것이 확정된 삶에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능합니까? 거듭남, 다시 태어남이라는 개념에서는 예수님이 바라보실 때 은혜로 가능하고, 우리가 얘기하는 주일 예배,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예배들의 모습이 온전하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건 결론이 난 얘기예요. 그런 모임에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주일 예배가 온전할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 건 아예 불가능하니까 그러면 아예 포기하고 대충 식사를 때우듯이 그렇게 드려라? 그건 아니라는 거죠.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온전함을 향한 방향성을 가지고 가고 있다면 그 모습이 어떻든 온전한 걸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앞서 처음에 얘기했던 뭔가 이 기도의 뜨거움이 없고 찬양의 감동이 없고 이런 것들은 나의 욕구를 못 채우는 것 때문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았다라고 바라본다면 방향성을 점검해야 돼요. 나를 기준으로 내가 주인의 자리에 앉아서 나를 기준으로 이 주일 예배, 어쩌면 이 교회들이 모여서 예배라고 하는 그것들을 바라볼 때 부족한 거야. 내가 원하는 욕구를 못 따라오는 거야. 그러면 이걸 잘못됐어라고 여긴다는 거죠. 어떤 교회는 나의 욕구의 기준으로 볼 때 어, 나보다 조금 앞서 있으면 온전하다고 여기고 나를 기준으로 조금 더 부족하면 여긴 예배가 잘못됐어 라고 여긴다. 이거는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나를 보시잖아요? 그럼 잘못된 거죠. 어떤 모습이든 방향성만 맞다면 그 모습을 온전하다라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주일 예배, 삶의 예배 편에서도 기록을 했지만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된 주일, 부활절, 크리스마스, 뭐 추수감사절 이런 것들은 우리의 삶에 놓여있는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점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안전장치들이에요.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유월절, 안식일 뭐 이런 것과 마찬가지의 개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동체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는 소중하지만 이걸 내가 주인의 자리에 앉아서 판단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 잘못된 모습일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의 욕구마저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셔서 지금 우리가 이루어가는 그 공동체의 모습이 만들어진 거예요. 점점 발전되어 온 거죠. 나는 나 스스로를 점검하는 삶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나를 이끌어가는 주인의 자리에 내가 앉을 게 아니라 예수님에게 내어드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우상들이 계속 들어와서 앉을 때마다 그 자리에서 그 우상들을 끄집어내리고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 끊임없이 이 삶을 반복하는 것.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온전한 예배라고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어요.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은 나는 너를 위해 왔다. 나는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그리고 나는 너와 친하고 싶다. 이제 나는 너의 주인이다. 너는 자유인이 되어서 죄를 멀리하고 나를 따라오는 삶을 살아라. 성령을 보내서 너를 돕겠다. 너희는 서로 사랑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면 세상이 너희를 바라볼 때 너희를 통해서 나를 보고 너희가 나의 제자인 걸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쓰여 있다는 거죠. 온전한 예배라는 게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라는 정말 당연하고 아주 기본이 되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